제1차 개정헌법은 1952년입니다. 발췌 개헌이라고 합니다. 여당안, 야당안이 모두 부결된 후에 공고 절차를 거치지 않고 발췌된 개헌안을 통과시켰기 때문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의 재집권 시도가 목표였고 대통령과 이제 부통령을 직선제로 이제 선출하는 게 가장 중요한 특징입니다. 건국헌법은 이제 간선제였는데 1차 개정헌법 하면 대통령, 부통령 직선제 개헌이다. 그리고 민의원과 참의원 양원제를 채택했습니다. 건국헌법은 단원제였죠. 양원제를 채택은 했는데 실제로 단원제로 운영이 됐습니다. 그래서 헌법 변천의 일종으로 평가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국무위원은 불신임 결의제를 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절차적으로 이제 공고 절차를 위반했다는 문제점이 지적되고 있습니다.